잠시만요.
발소리 난다. 밖에 풀소리.
그래요? 어디 방향?
밑에. 오른쪽 밑. 풀소리 살짝 났거든요.
오케이, 내려오세요. 따라오세요. 아, 보인다. 달린다.
네, 지금 소리 나.
아, 컷. 둘 컷.
어우, 뭐야, 왜 이렇게 끊겨. 오, PMC예요?
둘 컷, 둘 컷. 네, 둘 다 PMC. 삽탄 좀 할게요.
네.
맛있게 먹어야지.
바뀌는.
걷는 소리.
방금은 저 아니에요?
뭐지 이제?
아씨, 저격 맞을 것 같아. 앞에 있다.
총기 만지고 있나요 혹시?
네. 좀 풀었다 했다 하고 있어요.
뛰는 거? 네, 가만히 가만히. 컷.
저 앞에 뛴다.
어디?
장갑차 뒤쪽. PMC 같아요.
하기 하기.
넘어가지고. 장갑차 뒤쪽 넘어.
왼쪽 오른쪽?
저 왼쪽으로 갔어요. 저 큰 건물 있죠. 위에 있는 거.
네, 네.
네, 저쪽으로 갔어요. PMC 것 같아요. 느낌.
오케이.
지금 왼쪽으로 쭉 뛴 거 보니까 쭉 갔어요. 네. 벽에 붙어서 가는 것 같아요.
아니야, 발소리 있는 것 같은데?
이쪽으로 오나? 아, 있다. 아직 있네요. 저 큰 건물 뒤쪽.
어디 쪽? 큰 건물 쪽?
큰 건물. 예. 장갑차, 아, 이거 제 거 화면 틀어드릴게요.
철소리, 철소리. 뛴다. 뛴다.
보이시나요? 제 화면 왼쪽으로 PMC 맞네.
네. 잠시만요. 뒤에 저 따라오는 거 아군?
아니에요. 저 건물 안에 있어요. 저 뛰는 거 누구예요, 멀리?
저 컷.
이렇게
아, 잠깐만. 컷, 컷, 컷. 어, 한 마리 더. 어, 나 죽었어. 아, 개 같은 scav 새끼 죽였네.
잡았어요.
오케이.